근데 보통 이제 진주 하면은 너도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진주 딱 각 잡고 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윗지방 사람들이 엄청 멀지. 오는 데만 3시간 걸리니까.
멀죠.
어쨌든 진주라고 한다면은 여행으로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런 뭐 훈련소가 있을 거고 어쨌든 간에 가족들끼리 오거나 아니면 애인이 면회하러 오거나 이렇게 올 건데 혁신도시도 온다고 하잖아요.
네.
공군훈련소가 근처니까. 그럼 혁신도시에서 추천할 만한 나만의 맛집 베스트.
혁신도시에서 말씀해 근방에서 또 이제 훈련소 입영하신 분들이 혁신도시나 아니면 저기 금산 쪽으로 들어오시는데 길에 국수집이 있거든요.
네, 일단 이 근방에서 일단은.
되게 이제 김밥 같은 것도 소박하게 부모님이 싸준 것처럼 해주고 국수도 딱 소박하게 집에서 해먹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데도 있고, 그 근처에 이제 또 하연옥 주냉면 하는 집 있고, 그 두 개.
그러면 아까 첫 번째 말했던 데가 거기가 이름 어디?
풍년 청국수인가 그렇게 될 거예요.
거기가 금산이라고요, 금산?
금산이 아니고 이제 금산 밖에 있는 초전동이라고 그런 데 있는 곳인데,
아, 진주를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은 진주 동 여러 개 있잖아요.
네.
근데 다 모르거든. 나도 모르고 잘 모르잖아. 그러면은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훈련소 있는 동이 거기는 금산면.
금산면하고 충무공동 그 사이에 있는데, 네, 훈련소가 있죠.
아, 훈련소가 있고 그러면은 그 근방에서 얘기한 게 아까 그것들?
네, 그죠.
국수라던가 김밥들? 하연옥이라면은 <laughs> 하연옥이면 전주 물냉면이니까. 왠지 알아요? 진주 하면은 이게 비빔냉면하고 물냉면이 왜 유명한지 막 시그니처 음식이라고 하잖아요.
솔직히 저는 왜 유명한지 모르겠긴 하는데, 이제 시 입장에서는 홍보도 해야 되고 음식이 좀 이제 대표적으로 매체에 보이기도 좋고 관광 상품으로서도 좋으니까 이제 찾아보다가 이제 진주냉면이란 걸 찾아서 좀 지원을 해서 프랜차이즈화가 되고 그랬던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주 냉면 드셔봤죠?
많이 먹어봤죠.
<laughs> 어때요? 어때요? 딱 현지인 느꼈을 때 진주 냉면.
현지인들 많이 가죠. 그냥 가족끼리 이제 좀 즐기고 싶다.
하연옥이지? 진주 하면은 다 딱 그냥 진짜 모르고 싶은 이유였어. 그러니까 전주하면 비빔밥이든 뭐 천안하면 호두과자든 뭐든 여러 가지 있는데 진주 치니까 진짜 그냥 검색어가 싹 다 이런 냉면이라던가 비냉으로 도배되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때문에 유명한가 라고 딱 물어봤던 거죠. 진짜 많이 먹는지 아니면 이 정도의 명성이 있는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검색할 때 도배되잖아요.
네.
그만큼의 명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냉면이랑 좀 다르기도 하고 근처에 바닷가도 있고 하니까 해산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약간 비릿한 맛도 있고 육전도 올려주고.
근데 아까 우리 먹어봐서 알잖아. 진주 물냉면이 그러니까 맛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그냥 뭐라고 하지? 좀 심심하면서 그러니까 심심한, 그러니까 자극적이지 않은 맛, 좀 심심한 맛. 근데 일반 육수하고는 많이 달라. 내가 느꼈을 때는 좀 많이 달랐어.
그죠.
딱 먹으니까 너무 심심한데? 그래서 식초랑 겨자 뿌려봤는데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흔히 하는 그런 냉면 맛은 아니고 그냥 아 이게 그냥 진주 물냉면이구나 라고 딱 느껴질 정도.
그럼 냉면 말고도 막 비빔밥이 있던데. 진주 비빔밥.
전 비빔밥 잘 몰라요. 사람들이 전주랑 헷갈린 게 아닐까 진짜.
전주하고 진주가 나도 전주인 줄 알았는데 비빔밥 유명하더라고. 진주가 되게 되게 유명하더라고. 근데 나도 처음에 진짜 전주를 잘못 말한 줄 알았어. 진주라고 사람들이.
근데 물어보니까 똑같이 생각하더라고. 진주 비빔밥 뭐냐고, 진주 비빔밥 아니냐고.
진주에 살면서 진주 비빔밥 전문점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요.
아, 장어는 많더만.
장어도 이제 가다 보면은 장어, 민물 장어 하면서 다 보이니까 장어는 또 어느 정도 유명한가 봐요.
장어 유명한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거리? 장어 거리? 뭐라고 하죠 거기?
장어촌?
네.
거리? 그런 게 있는데 거리 같은 게 있었는데 진주성 앞에 있었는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없어졌죠.
장어촌? 좀 이상한데.
없어지고 이제 좀 큰 가게들 몇몇 개만 남아있고 그중 하나가 유정장어라던가 그런 집이 있는 거고.
진주 하면은 장어하고 냉면인가? 그러면 그거 말고 그 동네도 한번 알려줘요.
동네요.
진주 모르는 동네. 왜냐면 난 아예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부산 하면은 뭐 서면, 아니면 뭐 해운대 뭐 이렇게 대충 남포동 알듯이 진주는 좀 생소하니까 내가 진주라고 하면은 그냥 크게 이쪽은 사람 사는 동네, 이쪽은 놀러 가는 동네 이런 게 뭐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여행지 이런 느낌.
진주에서 노는 데 하면은 이제 크게 세 군데가 있는데 경상대학교 그쪽 거리랑 대학교 앞이다 보니까 술집이 많고 여기는 이제 공기업들이 많고 기업인들이 많고 가족들끼리 놀기 좋고.
네. 네. 아, 경상대가 놀만한 데고 충무공동?
네. 네, 충무공동이 역인데 혁신도시 역인데 여기가 이제 개발된 곳이다 보니까 깔끔하고 사람들이 많고 하니까 어린 친구들이나 번화가 많은 걸 하기 좋고 또 진주 중앙 쪽에 중앙동에 시내라고 있어요.
아, 충무공동. 아. 그냥 번화가 이게 번화가 되고.
거기도 이제 백화점도 있고 영화관도 있고.
거기가 중앙시장인가?
네, 거기가 바로 중앙시장이랑 붙어 있고, 네, 갤러리아 백화점 있고.
거기? 그쪽이 중앙시장 쪽?
그래서 그 세 군데가 대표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노는 곳이고 충무공동 같은 노는 것도 놀고 사는 것도 사는 나머지 동네는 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진주성 있는 데가 어디예요? 진주는 그러면
진주성은 인사동 쪽은 이마트 있고 중앙동이랑 되게 가깝다고 보면 돼요. 걸어서 다닐 수도 있고.
아, 그 인사동 골동품 거리. 아, 거기가 거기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현지인 찬스를 해가지고 내가 내 친구를 데리고 오면은 아니면 뭐 여자친구가 있다, 아니면 가족을 모신다. 그러면은 하루 코스 그냥 딱 그냥 최적의 하루 코스만 알려줘요.
진주에서요.
네, 진주에서. 네. 그냥 내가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여기 가라. 아침에 어디 갔다가 뭐 여기서 뭐 먹고 점심에 어디로 가고 이런 거 딱 하나만.
아침에 오면은 한 10시쯤에 진주에 도착한다 가정하면은 뭐 레일바이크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남강 쪽으로 가면 진주성 위쪽에 레일바이크 타고 그 옆에 보면은 자전거 대여소가 있어요. 또 레일바이크 한 바퀴 하고 자전거 대여소 가서 남강변에 이제 자전거 도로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어. 난감해. 네.
남강 보면서 자전거 타고 진주성 앞쪽이나 그쪽에 또 하연옥 있거든요. 거기도 진주 하면 또 냉면이니까 보고 먹고 가야죠.
자연어.
<laughs> 먹고 배 채우고 이제 또 진주성도 한 바퀴 해보고 그 안에 박물관에서 이제 진주성이 어떤 곳인가 보기도 하고 공원처럼 돼 있어가지고 거기도 되게 가볍게 한 바퀴 둘러보기 좋거든요.
응.
그리고 이제 남강변 따라 자전거 계속 타고 자전거 반납하고 저는 솔직히 그 이후로는 진주 안에서보다는 밖으로 네.
도망가라.
약간 이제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바닷가가 있는데 굳이 바닷가도 있고 배 타고 섬으로 가서 거기 펜션 빌려서 놀아도 되고.
아, 그치. 바닷가 있잖아. 진주 바로 밑에가 삼천포?
네.
삼천포 바닷가 거리 있는 데가
네, 맞아요. 또 이제 팔포 매립지라고 그 또 횟집 거리가 있어요. 이제 아무 거리나 들어가도 되는 어느 정도 맛있다 볼 수도 있죠.
탈포 매립지?
네, 맞아요. 삼천포 팔포 매립지.
되게 유명한 거다 거기.
보통 이제 거기로 많이 가죠, 여행객들이. 거기서 먹고 대교도 있어요. 남해로 가는. 그래서 대교도 이제 밤에 보면은 불 막 들어와가지고 되게 이쁘게 빛나고 하거든요.
맛집 말고도 진주 하면은 또 올라오는 것들이 막 이건 어떤 거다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 남강을 구경하라라는 의미의 축제인데 그게 되게 이뻐가지고 낮이나 저녁에 보면 특히 이제 한강 view 이런 거 부럽지 않게 좀 이뻐가지고
어, 어. 뭐 엄청 엄청 화려하던 사진 보니까. 또 다른 축제 있어요 혹시? 볼거리.
벚꽃 피는 시기에는 군부대 벚꽃나무가 많아서 벚꽃 한창 피는 시기에는 또 부대 개방을 해서 벚꽃 구경을 하게 해줘요.
네.